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부기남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 토요일입니다. 아, 봄이지만 날씨가 마치 여름처럼 굉장히 더운 하루였는데요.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오늘은 그 전세가가 사 년 만에 또 폭등하나, 이런 어, 조금 자극적인 그런 제목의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자 신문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아시아경제에서 나온 기사입니다. 숨 고르던 전세값 총선 지나자 다시 상승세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이 기사 주요 내용을 보면은 최근에 그 눈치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졌다. 어떤 것이? 그 집값 흐름. 그래서 있었는데 이번 그 총선 결과가 야당의 압승으로 되면서 이제 정부 정책이 어떻게 변화할지, 그 집을 사겠다는 그 수요층들의 관망 분위기, 살지 말지 한번 조금 이렇게 더 두고 보자는 그런 분위기가 더 짙어질 전망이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전세 시장 혹은 월세 시장은 이런 매매 그 시장과는 다르게 수급 상황이나 계절적인 요인, 특히 이살철, 이사철이라든지 뭐 그런 경우에는 아, 더 큰 영향을 받는다. 임대차 시장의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지난주에 일시적 숨고르기 이후에 다시 상승세로 방향을 잡아가는 분위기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 부분은 뭐 그냥 보합 수준으로 이제 매매 가격이 되어 있다, 뭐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중요한 부분은 이거입니다. 그 세제 개편, 그 거래세라던가 보유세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임대사업 관련, 그 다음에 임대차 삼 법, 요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요. 그 이유를 보면은 그 주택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것이 계약갱신청구권과 그 다음에 아, 전월세 상한제 요거를 담고 있습니다. 아시겠지만은 계약갱신청구권은 이제 이 년, 통상적으로 이 년 계약을 하는 전세 계약자가 아, 나는 이 년을 더 살겠습니다. 그래서 이 플러스 이 이렇게 하면은 아, 이제 사 년간 그 이제 세입자 생활을 할 수 있다. 아, 이렇게 되어 있는 법이죠. 그래서 이 공교롭게도 요 법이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 일, 그러니까 거의 사 년 전에 이 법이 통과가 됐습니다. 그래서 바로 그 다음날 시행이 됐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이제 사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올해 칠월 말 여기 이제 만기가 도래하는 그런 이제 그 이제 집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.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계약들이 전세 가격을 아, 올릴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, 그런 아, 우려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 년 전에 이 법이 도입되었을 때 아, 사 년 동안 이제 전세 가격을 못 올리니까 미리 전세 가격을 올리자, 이런 분위기가 팽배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조금 염려하는 시장 참여자들의 분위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법이 어떻게 변하느냐, 예를 들면 임대차 삼 법이라던가 뭐 재건축 재개발이라던가 주택법 의무 거주를 지금 삼 년간 한시적으로 이제 연기를 시켰습니다만, 요런 법들이 어떻게 변하냐에 따라서 주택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이다. 특히 이제 임대차 시장 쪽에 전세값이라든지 이런 쪽에 영향을 많이 끼칠 것이다. 그렇게 에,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여러분들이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이제 조금 더 큰 평수나 조금 상급지로 갈아타려는 분들도 있을 것인데, 아, 요런 점을 잘 고려하셔서 어, 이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자금이 여유가 있는 분이라면은 아, 전세 가격이 내려갈 것이다, 이런 어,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어, 매매로 이렇게 그 태도를 바꾸시면은 어떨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뭐 집값이 내리고 오르고 전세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, 지금 금값도 이제 어제 기준으로는 어제 하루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금값이. 금값은 거의 뭐 영 점 오 퍼센트, 많아야 일 퍼센트 수준으로 오르고 내리는데, 조금 이상한 그 경제적인 그런 신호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아, 이렇게 정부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고 또 행동으로 옮기시고, 그래서 좋은 결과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기사는 이것으로 마치고요. 어, 어, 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즘 구독자가 별로 늘지가 않아서 좀 고민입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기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부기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